거기 근데 사냥이세요? 어, 아닙니다. 사냥 사냥. <laughs> 매. 매. <laughs> 뿅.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서 고맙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이른 새벽에 태안에 왔습니다. 자, 오늘 과연 어떤 어복인지 여러분 기대하세요. 자, 그럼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와, 아, 이런 곳에서 내가 조개를 캘 줄이야. 대박 사건. 너무, 어, 너무 무섭다. 근데 지금 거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와, 대박. 야, 이게 지금 이 절벽에서 뭔가를 따기 위해서 저렇게 지금 노력하는데, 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따는지. 아니, 그 절벽에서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네? 아, 따고 있어요.
와, 뭘 따는지 저도 한번 가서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 붙어가지고 뭐 거의 거기 근데 사냥이세요?
어, 아닙니다.
사냥 사냥. <laughs> 매. 어? 내가 수컷이라 대답을 안 하는 건가? 매.
매.
<laughs> 뿅. 이게 다 자연산 섭입니다. 섭. 와, 대박 대박. 자, 따보겠습니다. 나 이거 안 따면 섭섭할 뻔했어. <laughs> 손으로 한번 따보겠습니다. 와, 와, 사이즈 봐. 우와, 사이즈 개굿이다. 오, 사이즈 좋은데? 오, 자연산 섭. 여러분, 이게 자연산 섭인 게 뭐냐면 여기 색깔이 검은 색깔이 아니잖아요. 요렇게 갈색빛이 도는 게 자연산입니다, 여러분. 어, 대박. 너무 좋다. 자, 줍줍 줍줍. 바다가 육지라면 내가 해루질을 못하지. 와, 너무 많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바다에서 우아한 칼질을 합니다. 어, 예. 자, 보자. 자연산 섭이 넘치는 곳. 자르고 자르고 우아한 칼질. 아, 이게 작은 거예요?
나 지금 안 따잖아요.
에?
나 지금 집에서 안 따잖아.
아, 지금 아니 그래도 안 뜯고 있는 거예요? 난 좋은데. 짜잔. 난 좋은데. 와, 자, 우아한. 어이구, 놀래라. <laughs> 왜 그래? 아, 요거 요거 대박 사이즈다. 요거 하나 대박 사이즈. 와, 진짜 크다, 여러분. 요만한 거. 오, 깨. 바다에서 저는 자급자족 라이프 라이프. <laughs> 자, 암벽에 붙어서 아름다운 칼질, 바다의 칼질을 하고 있습니다. 와, 와, 나 이거 여러분 이거 안 깼으면 섭, 섭섭할 뻔했어. 오, 엄지 쩍. 대박이다. 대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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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최고다, 최고. 자, 정말 열심히 따죠. 엉덩이 실룩실룩 실룩실룩. <laughs> 와, 이거 사이즈 크다. 와, 자연산 홍합 사이즈. 엄지 쭉. <laughs> 야, 진짜 와, 뭐지? 섭산, 섭산. 여러분, 섭산, 섭산. 오케이.
건드렸다. 꽉 잡으라고.
잡았어, 잡았어. 걱정하지 마. 오, 그렇지. 딴다. 그렇지.
아, 나 다리 지날 것 같아.
아유, 왜 거기서 따 힘들게 해.
그나마 커 이게.
와, 진짜 크다, 그거는. 와. 와, 진짜 크다, 진짜 커. 와, 그렇지. 와. 오, 손. <laughs> 자, 여러분, 저는 섭섭지 않게 섭을 따겠습니다. 이게 홍합이죠, 홍합. 자연산 홍합. 아, 사, 섭하고 홍합하고 다른 거예요? 홍합하고? 같은 거잖아. 대신 자연산이라는 거. 자, 자연산은 뭘 먹어도 맛있지. 어우, 따는 맛. 어우, 최고입니다. 자, 따고 하나, 겟. 또 둘, 겟. 셋, 겟. 넷, 다섯 개, 여섯 개, <laughs> 일곱 개. <laughs> 이걸 세는 게 더 웃긴다. 내가 바보야? 섭섭해? 어? 바보라고 생각하면 섭섭해? 자, 따자. 따, 따. 흐차, 흐, 으차. 역시 난 남자. 으차. 칼 무슨 칼이냐? 어? 사치야, 사치. 칼은. 자, 따, 따, 따. 어처, 어처, 어처 남자. 자, 다른 남자. 나나나나 세 개. 안 되나요 날 사랑하면. 이제 미쳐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해루남 미쳐가고 있습니다. 왜? 손 아구가 너무 아프거든요, 지금. 만통 채우면 나간다. <laughs> 오늘은 오늘은 만통이다. <laughs> 오늘은 만통이다. 화이팅! 진짜 여러분, 이제 만통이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이제 나가려고요. <laughs> 힘들어서. 이게 진짜 힘이 엄청나게 들어가네. 칼이 제대로 안 드니까. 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디 가세요? 어디 가시냐고요? 어?
자세가 이게 너무.
다들 만통하셨거든요. 이제 조금만 따고 가야 됩니다. 자, 여러분 가시죠. 먹으러.
오, 어. 나는 사냥삼이다. 아, 사냥삼, 사냥삼이 아니지. 어, 사냥이다, 사냥. 사냥, 사냥. 어. 자, 무장공비가 침투하고 있습니다. 유격, 유격. 살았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언니 어때?
네, 많이 드세요. 음. 어, 떡이 됐어. <laughs> 근데 맛있다. 와. 어, 진짜 맛있어. 먹어보세요.
음,
그죠? 어? 예, 제가 이 섭 육수를 좀 넣었거든요. 근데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 인정. Good.
음. 자연산 홍합, 일명 섭이라 그러죠. 자, 여러분, 자연산 섭.
음, 맛있네.
오, 좋다. 저희 드시면서 맛있다고 해야죠. <laughs> 음, 음, 음. 어.
그리고 엄청 커.
오, 이 식감이 그거 하네요.
음,
식감 자체가 쫀득쫀득하네요.
이거 양념 맛있다.
음, 이거 진짜 양념 맛있다. 와, 오, 식감. 와, 아. 음. 까먹기 귀찮아서 안 먹습니다.
음,
홍합.
와.
어,
음. 진짜 맛있어.
아, 마지막 소스?
아, 소스가 있으니까 맛있어. 꼭 마지막을 없어 보이게 먹어. 음. 인정.